오늘은 또 늘 항상 우리 선수단을 위해 힘써주시는 통역가 우리 통역분 모셨는데요. 먼저 소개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마차토 진선입니다.
오늘 마차도 선수 개인적인 소소한 TMI 하나만 알려주세요. 뭐 이런
마차도 TMI 내 거 충전기 뺏어가고 안 줬어.
김민수 선수 충전기 아직 안 돌려줬다고 하네요.
복장 왜 그래요?
행운의 색 빨간색이라서 입고 왔는데 지금 비가 미친 듯이 오네.
비가 더 오겠다.
완전 많이 와. 와. 경기하고 싶어요?
스타팅 한 달 만인데.
7시까지 있네.
몇 시까지요?
7시.
야 갑자기 그쳐가는 느낌인데?
지나가는데요?
6시. 6시 반.
예상이에요, 예상?
이거, 이거 좀 정확하더라고. 이 어플이.
오.
역시 날씨 보는 남자. 역시.
7시부터 안 오네. 7시 하면 되겠네.
오, 오.
하자고요?
야 승재야 나간 김에 다이빙 한번 해봐라. 그거 벗고 해.
벗고 해요.
벗고 해. 간단한 걸 가지고.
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?
레인맨의 재림이구만. 내가 원래 레인맨이잖아.
아, 비 자주 와요?
가자, 퇴근.
수영할까 이렇게.
한 번 하지 않았어.
나 신인 됐어. 어깨 빠 어, 어깨 빠졌다니까.
손잡고, 손잡고. 어, 비 진짜 많이 온다.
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?
하늘에 구멍 뚫린 것 같은 건데?
아니 작년에 태풍 왔을 때만큼 오는데? 아, 나 한번 던질게. 다 나오라 그래. 내가 던질게. 내가 봤을 때 투수 땅볼 쳐도 일루에 살걸? 공 미끄러져가지고.
아, 근데 타자들이 공을 못 볼 것 같은데?
내가 유리하지 그러면.
어, 아, 아니 치지를 못할 것 같아 일단.
홈런 홈런 타구인데 비 너무 많이 때려 마- 맞아가지고 레프트 플라이 될걸? 한동이 친 거 비 누가 봐도 홈런인데 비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.
이 눈에 들어가가지고 얼굴 맞는 건데.
비 오면 내일 던져요?
내일 던지죠. 근데 1차전일지 2차전일지 모르겠네. 아마 1차전일 것 같은데. 공이 왜 이리 빵실빵실하게 나오노? 얼굴. 이 너무 많이 온다. 내가 한번 뛰어나갈게. 한영석 감독님한테 뛰라고 할게. 안 된다고.
감기 걸리는
아니면 이렇게 하자.
뭐 풋살로?
아니면 MC랑 11명 뽑아가지고 축구 한번 하자. 수중전. 이긴 팀이 이제 올라가는 거지.
준비됐어요?
아,
와.
던지지. 홈타인데?
맨발로 런닝 한번 할까 내가.
내일 던져야 된다니까요.
형 원래 감기 기운 있으면 잘 던진다.
Beautiful day.
우천이 옛날에 막 쪼그려져 가지고 투수 막 14명씩 8천 다 쪼그려 앉아가지고 막.
그래 내, 내 얼굴 초췌해진다 잘 봐라. 항상 내를 보면 왜 불만을 가지고 있냐. 좋은 말도 할 수 있는데.
없어요 형.
둘, 둘이 룸메잖아요, 룸메.
얘 룸메 잘못 뒀어.
어, 좀 그쳤다.
거의 실세 실세.
뭐야? 왜 그래?
근데 비가 좀 잦아들었어요.
아니 저 무지개 떴다 무지개 떴다.
뭐라고?
비가 좀 잦아들었어.
할래요? 너 나가.
아, 내일 더.
너 밖에 취재해봐. 그럼 내가 야구할게.
지금은 아니고. 오, 그쳤다, 그쳤다.
빨리 빨리 나가봐. 그래 좋겠네.
그쳤다, 그쳤다.
너 솔직히 하나.
와.
나가, 빨리 나가. 수영 수영 빨리.
아.
지금 지금 딱 안 올 타이밍에 우리가 지금 밖에 있는 거다. 또 또 뒤에 또 있다.
아, 맞네, 맞네.
내가 또 레이더 전문가 아이가 내가 또.
이게 지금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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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마 레인맨 아이가.
레인맨, 맞아.
레인맨 아니.
내 던질 내 던질 때 형님 나한테 안 돼. 내 2년 2년 동안 16번 추된.
거의 뭐 범죄지 범죄.
스트레 레인맨 자기가 레인맨.
마구마구에도 비대 있던데.
됐습니다. 그냥 하세요.
아니 야 뭐 말은 좀 하자.
하지 마세요.
말도 못해 내가 이거.
발언권 없음.
우리 방에서 이렇게 논다.
아, 진짜요? 방에서 많이 핍박받으시네요.
박세웅 좋은 얘기 맞아. 어.
형이 좋은 행동을 안 하는데 어찌 좋은 얘기를 해요. 컵라면 4개, 세, 세 개 먹고 한 번에.
자 이거 이거 스토리가 이거 있다 진짜.
서로 폭로전 아니에요?
아 이거 진짜 이 스토리가 있다니까. 나는 배고파 두 개를 먹었는데 지 같이 안 먹으다 배신자라면서 또 먹자고. 항상 내가 당하는 입장이라니까 이분은.
아 이제 새벽 이제 2시 3시쯤 돼가지고 아 이제 좀 자야겠다 하면서 누우면 그때부터 누워서 게임 2시간 때리고 새벽 5시 넘어 자고.
아니 사람이 게임을 할 수 있잖아.
근데 왜 5시에 자는데요?
진짜 잔소리 우리 엄마급 진짜. 우리 엄마보다 더 심하. 잔소리 피해가 원정 가는데 이게 더 많이 해 진짜.
몇 년째 둘 이렇게 하는 거야?
이제 룸메이트는 2년 차죠 이제.
전 많이 들었겠네.
2년 차인데 점점 초췌해져 가 이제 사람 이제. 얘는 더 밝아지고.
태훈 선수가 꼭 이번에는 같이 하자고 한 거예요?
아 세웅이가 선택해줬죠. 선택받았지만 이거 잘못 선택될 것 같아 이거.
선택이 아니고 형이 나한테 부탁했잖아요.
내가 부탁했다고 갑자기?
그럼 바꿔줄게요 이제.
어?
바꿔줄게요.
갈 데 없다네.
서로 입장이 너무 다른데?
침실에 가서 자요.
이렇다니까요. 아.
네, 그래도 둘이 같이 산책도 하고 한다면서요.
아.
다정하게.
이 그런 걸 모른다니까요.
네, 석촌호수도 좀 걷고.
좋은 얘기 많이 해줘도 그거 뭐 다 넘겨버리고 안 좋은 어?
뭘 형이 좋은 얘기 해주는데요.
니 쿵짝 맞춰준 게 좋은 거 아이가?
아니지.
또 아니란다.
멘탈 관리.
어.
좋은 말은 누구나 해줄 수 있다고. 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사탕 발린 말은 누구든 해줄 수 있다고.
그걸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.
진정으로 나를 위하는 사람은 쓴소리도 할 줄 알고 그런 사람이 좋은 사람이지.
오.
니 쓴소리 하면 그거 무시하잖아.
둘 다 정신 차려.
땡겨서.
아 시간 길어서.
어머! 하늘 맑아진 거 봐.
내 마음처럼. 그림 같네 구름이.
야, 아까랑 너무 차이 나는데?
진짜 맑아졌다.
감독님 입장 비난.
이 시간 7시 반 게임에.
두 시간? 에?
7시 반 게임에.
그러면은 영어 들었지? 6시 반에 풀자.
아닙니다.
The ice pack is getting cold in my hands. I said, I'm just, it's just to wrap it up.
성근이 형이 친 거 맞았어. 성근이 형 들어갔어.
어, 들어왔어요?
같이 사진 찍고.
Oh my god.
Take a look.
영광의 상처네요. 취, 취소.
어. 취소입니다. 내일 봬요.
야 너는 거짓말한 거야 지금.